외래 침입 해충인 소나무허리노린재 때문에 이 가평 잣 생산량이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소나무허리노린재는 번식 속도가 빠르고 또 뚜렷한 방제 방법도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김정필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가평잣 생산량은 전국 생산량을 좌우할 정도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. 실제 2015년 가평잣은 전국 생산량 2,641톤의 60%를 차지했습니다. 하지만 2016년 생산 비중이 줄었고 해거리를 감안하더라도 전국 생산량에서 가평잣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게 줄었습니다. 이 때문에 가평군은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에 생산량 감소의 원인 규명을 요청했습니다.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는 지난 3월 월동 중인 소나무 허리노린재를 발견했고 지난 7월 성충 무리를 포착하며 원인을 찾아냈습니다.
가평 전지역 조사 결과 그 전 지역에서 지금 피해가 관찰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피해로 인해서 잣에서 쭉정이가 상당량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소나무 허리노린재는 북미 원산의 허리노린재과로 침엽수인 소나무와 전나무 등 방울 열매에 피해를 주는 해충으로 분류됩니다. 특히 잣 구과에 붙어 주둥이로 수액을 빨아 열매 속이 텅 비어있는 쭉정이를 만듭니다. 소나무 허리노린재는 2010년 경남 창원에서 처음으로 확인됐고 뚜렷한 방제 방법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급작스럽게 발견이 되고 조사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요. 금년도에 일단은 그 약제 등록 시험은 완료했고 금년도에 약제 등록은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.
가평군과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는 소나무 허리노린재의 생태 특성과 방제 방법 개발을 위한 학술 토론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. 또 소나무 허리노린재를 막을 방제 약제가 선정되면 이를 항공방제용 농약으로 긴급히 등록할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김정필입니다.